아, 우선 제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저희 도민 여러분께 아, 진짜 감사드립니다. 어, 선거운동 과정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도 많았지만 끝까지 오영훈을 신뢰하고 믿어주신 데 대해서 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박빙의 선거가 저에게 던져주는 메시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유권자 한 분 한 분이 저에게 준 표가 얼마나 소중하고 또 얼마나 깊은 뜻이 있는지를 더 가슴에 새겨서 대한민국의 정치를 더욱더 국민의 기대에 눈높이에 맞추는 정치로, 그리고 저희 도민의 기대에 맞추는 부응하는 정치로 만들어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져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아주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그 역전의 역전이 펼쳐졌는데요.
네. 네.
이렇게 역전승을 거두게 된 이유, 비결이 있다면 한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어, 우선 저는 어, 제주시 을선거구에 출마했지만 가장 이 지역에서 연고가 없는 후보 중에 한 사람입니다. 연고가 없다는 것이 당선 가능성이 어려웠던 시절도 있었습니다만은 어, 그러한 부분이 어, 접전이라는 상황을 만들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정책과 어, 그리고 청렴도, 도덕성에 있어서는 저는 어느 후보에 뒤지 않는 그런 자신감을 갖고 있습니다. 다만 연고가 없다라는 이 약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더 많이 뛰었고요. 어, 그리고 우리 저를 지지해 주시는 열성 지지자분들, 자원봉사자분들, 그리고 어, 선거 현장에는 직접 뛰지 못했지만 현장에서 자기 일터에서 오영훈 같은 그런 평범한 사람도 국회의원이 될 수 있다, 지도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유권자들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초선 의원으로 국회에 입성하시게 되셨는데요.
네.
앞으로 포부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초선 의원이긴 하지만 저는 많은 경험을 어, 지금까지 정치활동을 통해서 해왔습니다. 대한민국의 정치를 어떻게 바꿀 것인지 초선 의원의 입장이 아니라 제주 시민과 대한민국 유권자의 요구에 맞게끔 당당하게 주도적으로 해나갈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제주 시민 여러분과 저희 도민 여러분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는 훌륭한 정치의 모습을, 그리고 국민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정치의 모습을 보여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세대가 통합 정치를 하시겠다고 했잖아요.
예, 예, 예.
그, 그 세대가 이제 부상일 후보 쪽에도 많이 있었고 그런 도민들을 통합하기 위해서 어떤 정책을 펼치실 건지.
예, 예. 네. 어, 우선, 우선 그 세대 간 통합 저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쨌든 저는 젊은 층의 주요한 지지 기반이었고 또 새누리당은 어르신들 층에 있어서 이렇게 주요한 지지 기반이었는데, 어쨌든 제가 당선됐다는 것은 일정하게 세대 통합의 어, 어떤 출발이 될 수 있는 어, 이런 그 계기가 됐다고 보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어르신 세대의 복지 정책이나 또 우리 앞으로 향후 청년 세대의, 세대들의 그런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정책들이 어, 조화를 통해서 이루어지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발전은 어렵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사회 발전의 동, 동력은 저는 세대 간 통합에서부터 출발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향후 어, 정책, 어, 정책의 어떤 내용과 그리고 법률의 재개정, 의정활동의 과정에서 보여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